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내년에는 되게 상당히 안 좋아요. 집안에 상이 들으신다든가 몸수 건강이 안 좋아하신다든가 집안에 좀 시끄러운 소리가 많이 들어서 인간과의 이별수가 찾아들어서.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원당입니다.
네, 선생님 밥은 먹고 다니냐?
아, 밥은 먹고 다니냐?
라는 네, 프로그램 알고 계시나요?
예. 네.
네, 거기에 나오는 이제 김수미 씨.
아, 김수미 선생님?
네, 김수미 선생님이 굉장히 오랜 시간 좀 연예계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그분 사주를 제가 들고 왔습니다.
네네네네네네. 아, 김수미 선생님. 김수미 선생님 사주? 김수미 선생님 자체가 뭐 저희 같은 사주를 갖고 계신 분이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너무 잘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예, 일단 불러줘 보세요.
네, 음, 네, 네, 1949년생이고요.
네, 49년생.
네, 인터넷상에 나와 있는 게 9월 3일입니다, 선생님.
네. 우리 김수미 선생님은 인덕은 없으신 분이에요.
아,
부모 한 부모는 여의셔야 되고, 산전수전 공순전을 다 겪으면서 인간의 풍파, 사회의 풍파를 겪으면서 살아가셔야 되시고, 구비구비를 많이 넘어오셔야 되시는 사주시고, 40대를 접어들었을 때는 자기가 잊지 못할 평생의 한을 안고 상처를 안고 사셔야 되시는 분이시고, 이분도 어떻게 보면 신줄이 되게, 신줄은 아니고 직성이 되게 세시는 분이에요.
음,
분이시다 보니까 나 혼자 자수성가해야 되는 팔자고, 태생의 자체가 기축생이시라 일복음 갖고 태어나신 분이고, 바지런히 일을 하시면서 사셔서 그 등선을 넘어서야 된다는 형국이시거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볼 때는 이자 들어가는 해에 운이 들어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40대 초반까지, 40대 중반까지는 모진 고생 풍파를 다 겪어야 돼요.
음,
재능은 상당히 많으신 분이에요. 연예인 사주로는 뭐 천하없이 좋으신 분이고, 남자로 태어나서 사업을 하셔도 좋으실 거고, 여자로 살아 태어나서도 사업을 하시면서 나라의 공밥을 먹고 나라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으면서 사시는 사주시거든요. 그리고 이분은 또 정의, 마음이 되게 여리신 분이시고 따뜻하신 분이시고, 모진 자기 재능을 남한테 베풀면서 살려고 하신 분이고, 나눠주면서 사시려고 하시는 분이시고, 자기가 움켜쥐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연예인이다 보니까 자기가 화려하게 보여줘야 되는 것도 있지만 그 반면에 자기가 남한테 베푸는 것도 되게 많으신 선주. 어떻게 보면 남자 사주예요. 남성 도전적인 사주.
음,
근데 안에 마음은 천성에 사주에 물이 많으신 분 사주시라 이분은 유하게 가시는 걸 되게 좋아하시고, 큰 트러블 있는 것도 싫어하시고, 10년이란 세월을 넘어가시고 15년이란 세월을 넘어가시면서 조금씩 이제 운기가 열리기 시작한 해예요.
어,
50대 하반으로 잡아들었을 때 좋은 운기가 찾아들어서 쉬운 52서부터 시작이 된다면 53, 54, 55에 좋은 인연을 만나든가 좋은 작품을 만나서 이 사람이 이제 조금씩 큰 이름을 떨치기 시작을 하시고, 옛날에도 뭐 이름은 떨치셨지만 일용엄마로 그거보다 더 큰 거를 얻기 시작을 하시고, 집 안팎으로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시는 55살 사주예요.
네. 음,
그러면서부터 고속 질주를 하시면서 차근차근 한 걸음 한 계단씩 올라가서 어떻게 보면 이 집에서는 조상의 무리에서도 돕는 형국이에요. 액땜을 다 하고 살아서 이제부터는 이제 자기가 상승하고 올라가시는 운세시기 때문에. 근데 60 한갑이 지나고 나서부터 그동안 60평생 살아온 거에 인간의 풍파를 다 겪고 나서부터 62서부터 이제 운이 차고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대성수 운이 들어오기 시작을 해서서 이분이 그때부터는 승승장구예요.
와.
승승장구를 해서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자기가 많은 재물도 모으시지만 여러 사람들한테 또 인정을 많이 받기 시작을 하고 모든 거를 갖다가 이제 다 역경을 이겨내서 이제 성공하는 질주 10년의 운이 들어오셨어요. 근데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내년에는 되게 상당히 안 좋아요. 집안에 상이 들으신다든가 몸수 건강이 안 좋아하신다든가 집안에 좀 시끄러운 소리가 많이 들어서 인간과의 이별수가 찾아들어서 집안의 자식 내외나 그 주위에서 인간하고의 이별수가 찾아들으시는 해시고 몸수 건강이 좀 약해지시는 해시기 때문에 내년 삼재는 상당히 나가는 삼재를 상당히 조심하셔야 디딤돌이 되실 것이고, 이분이 이쪽 저쪽에 문서는 많이 갖고 계시나 자기는 그게 다 필요 없다 이런 사주예요.
음.
김수미 선생님은 내년 같은 경우는 집 안팎으로 안 좋은 일이 많으시니까 지혜롭게 잘 대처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김수미 선생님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